안녕하세요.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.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우진엔텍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. 이 기존에 상장되어 있는 우진이라는 원자력 관련된 회사의 자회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원전 관련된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, 특히나 원전에 관련된 제어 계측 이런 그 정비 쪽, 이쪽에 특화되어 있는 업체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이쪽은 그 원전, 원자력 발전소나 또 화력 발전소, 여기에 이 제어 계측 쪽에 관련된 시운전이나 또 이걸 정비하고 또 이제 그 제품 개선하거나 이런 쪽, 이 정비 서비스 쪽에 특화되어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이 원전도 그렇고 화력 발전도 그렇고 잘 아는 기업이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리고 이쪽 시장은 이 자체가 보유하고 기술을 그 적용하고 운영하는 게 딱 제한되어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그 자체가 시장 진입 장벽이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회사는 이제 원자력 발전소하고 화력 발전소에 대한 경상 정비와 계획 예방 정비 요 영역을 다 이제 외부에서 용역을 받고 있고, 그 원자력 발전소하고 부품 시스템 공급 이런 쪽에서는 원전 발전소에 더 특화되어 있는, 즉 시운전까지도 가능한 그런 업체이기도 하죠. 그래서 실제로 이 우진엔텍이 하고 있는 사업을 보게 되면 시운전 공사나 경상 정비, 계획 예방 정비, 원전 해체는 지금 시장이 만들어지고 있는 시장이고 이게 성장성이 가장 높은 시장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 말 그대로 이제 원전 같은 경우는 이 앞에 시운전 공사는 이제 없어지겠죠. 왜냐하면 새로 만드는 원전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고요. 경상정비 같은 경우는 기존에 있던 것들이 없어지면서 이 경상정비도 줄어들게 됩니다. 또 계획 예방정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노후 원전들을 폐로하는 게 한 그 원전당 한 십 년 정도 걸리는 장기 프로젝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장기 일감이 생기는 것이죠. 지금 그 우진엔텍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 원전과 화력발전소가 있는 곳에 그 출장 사무소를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출장 사무소를 통해서 사업을 하고 있죠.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 대도시 주변 이쪽은 화력발전소가 있고 이 그 서울에서 좀 멀리 떨어져 있는 지역에는 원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이 원전 속에 들어가 있는 핵 폐기물 제거 기술 이쪽이 그 이 우리 우진엔텍이 갖고 있는 그 특수한 기술이기도 하고 이 자체로도 이 독과점 시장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기술을 갖고 있는 것이죠.
그래서 이 업체가 갖고 있는 이런 제염, 또 이런 원자로 해체를 위한 핵심 공정인 절단과 철거, 그다음에 폐기물 관리, 그다음에 부지를 그 방사능 노출이 없는 부지로 이제 복원을 하는 토양 복원, 이 기술까지 모두 갖고 있는 사업 영역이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회사죠. 네. 그래서 실제로 우진엔텍은 이 고리 일 호기 원전의 해체 작업에 있어서 실질적인 수혜 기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업체가 뭐 이 국책과제로 이동형 삼 차원 영상 모니터링 시스템 해가지고 이런 방사능 폐기물을 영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기술, 그러니까 방사능을 그 측정하고 하는 이 방사능에 대해 오염 정도를 확인하는 이걸 이제 동영상으로 그 모니터링할 수 있는 이 기술을 갖고 있고, 이 시스템 때문에도 실제로 원전을 해체하고 그럴 때 이런 그 모니터링 시스템이 필요한 것이죠. 그래서 지금 현재 원전 해체 시장은 아까 앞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원전을 새로 짓는 시장보다도 훨씬 더 커지고 있습니다. 그도 그럴 게 기존에 그 만들어서 운행을 하던 원전들이 삼십 년, 사십 년 이렇게 오랜 업력, 그 사용 기간이 지나면서 삼십 년이 지나면서 이제는 안전 보강에 들어가는 비용이 높아집니다. 그리고 사십 년이 지나가면 안전 보강에 대한 비용이 많더라도 사고 위험이 항상 도사리게 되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사십 년 정도 되면 그냥 폐로를 시킵니다. 원전을 영구 정지해버리고 일단은 어떻게 처리할 수 없기 때문에 기존에 그냥 그 영구 폐쇄한 대로 그냥 두는 것이죠. 그러다 이제 우리나라 고리 일 호기도 그렇게 이천십칠 년에 영구 정지를 하고 나서 해체가 확정된 건 이천이십사 년에나야 그 확정이 된 겁니다. 그리고 실제로 고리 일 호기 이후에 월성 일 호기도 이천십구 년에 영구 정지를 했고, 그 고리 일 호기를 해체하는 작업을 먼저 시작을 해서 여기서 해체 작업의 기술을 습득하고 이 기술을 갖고 월성 일 호기에 적용을 해서 보다 그 비용을 줄이면서 안전하게 그 해체하는 방법을 또 연구를 하겠죠. 그렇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 그 우리가 가장 어떻게 보면 빠르게 이 원전을 해체해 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시장을, 원전 해체 시장을 먼저 선점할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. 왜냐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원전을 해체해 본, 그것도 이제 대형 원전을 해체해 본 건 그 미국밖에 없습니다. 미국만 유일하게 이 대형 원전을 그 해체해 봤고, 나머지 업체들은 대부분 우리와 별반 다를 바 없이 일단 그 정지를 할 수밖에 없는, 그러니까 영구 정지 외에는 한 발도 못 나간 상태죠. 그래서 우리가 이 고리 일 호기를 영구 정지한 이 고리 일 호기를 해체하는 작업에 들어가는 것은 전 세계에서도 관심이 많은 사업이기도 합니다.
그래서 이번 일 분기 실적을 보시게 되면 원전 쪽이 전체 매출액의 오십사 퍼센트, 화력발전소가 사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수주한 걸 보면 신보령, 그 일 호기, 이 호기, 영흥화력, 그다음에 태안화력, 또 새한울, 새울 삼 호기, 사 호기 시운전 공사, 이 계측, 계측 분야죠. 이런 쪽에 수주를 하고 있고, 실제로 이런 그 한빛, 한울, 한울 삼 호 발전기나 뭐 한빛 이 호 발전소 같은 원전 같은 이 계측 제어 설비에 대한 정비 용역 이런 것들도 꾸준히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수주 잔고는 꽤 많은 편입니다. 사백삼십칠억 정도가 쌓여 있고, 그리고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해체 작업을 하기 때문에 해체 관련된 매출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일 분기 지금 포괄손익계산서를 보시게 되면 전년보다 백삼억보다는 팔십칠억으로 줄어들었고, 영업이익도 십이억에서 일억 구천으로 줄어들었고, 당기순이익도 십일억에서 사억대로 줄어들었습니다. 그만큼 이 작년 같은 경우는 그 정부가 좀 이 경기도 어려워지고 정부도 재정이 좀 어려워지니까 이 발주 작업이 실제로 좀 많이 줄어든 게 사실입니다. 그리고 최대주주 특수관계는 우진이 최대주주로 이쪽이 사십 점 구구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고리 일 호기 해체 일정을 보시게 되면 일단은 일 단계로 이제 해체 준비 작업을 하는데, 이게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 일 단계가 이제 이 준비 작업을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실제로 매출이 발생하는 건 이천이십육 년 내년부터 관련된 매출이 발생할 겁니다. 그리고 이 단계에서 이제 사용 후 핵 연료를 반출하는 건데, 이 부분은 그 지금까지는 많이 해왔습니다. 이 여기까지는 사용 후 핵 연료를 반출하는 것까지는 이미 해봤기 때문에 경험들이 있지만, 문제는 이제 삼 단계 본격 해체 작업입니다. 이거는 원자로 내부에 고준위 폐기물들이 그대로 있는 현장에서 작업을 벌이기 때문에 이 굉장히 어려운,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작업이죠. 왜냐면 이 방사능에 노출된 기계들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실제로 원전을 해체해 본 경험이 별로 없습니다. 지금 후쿠, 그러니까 후쿠시마 원전 사고 같은 경우도 사고 이후로 지금 십여 년이 넘었지만 여전히 그 원전 내부에 쌓여있는 핵물질들을 일 그램도 꺼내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. 그만큼 이 고준위 그 핵 폐기물들은 그 자체가 아주 고준위의 높은 단계의 이 방사능을 노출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이런 것들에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리고 지금 고리 일 호기 같은 경우도 안전하게 운행을 하다가 영구정지된 상태에서 해체하는데도 실제로 그 내부에 원자로 안에 이 고준위 그 방사능들을 노출하고 있는 이런 부분에 대한 해체 작업에 대해서 굉장히 좀 어려움, 기술적 난이도가 있는 것이죠. 아직까지 인간은 이러한 그 원자로를 해체해 본 경험이 거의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새로운 기술을 개발을 해내면서 이 작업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죠.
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 외국인과 기관 투자가들 보면 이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고 있는데 주가도 지금 최근 들어서 좀 서서히 올라가고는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난번에 그 원전 해체 작업에 대한 그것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오르기도 했지만 그 이후로 실제 이제 그 이 작업이 이루어지면서 실제 매출과 연결되는 그런 흐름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우진엔텍에 대해서는 꾸준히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릴 가능성이 큽니다. 기존에 이제 원전이나 화력발전소의 시운전이나 정비사업 이런 것들 정비 서비스를 통해서 꾸준히 이제 매출은 일으켜왔고, 요번에 이제 해체 작업이라는 더 큰 사업에서 수익을 얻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되면서 꾸준히 우상향하는 차트를 그리고 내년부터는, 즉 오늘 하반기를 지나서 내년부터는 본격적으로 실적이 증가하는 모습을 주가에 반영하는 흐름을 나타낼 가능성이 크죠. 그래서 우진엔텍 같은 경우는 좀 긴 안목으로 접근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아시겠죠? 자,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